올해 대구 경북의 십이월 결산법인 백십육 개 사의 매출액, 영업이익, 순이익이 모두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거래소 대구혁신성장센터에 따르면 올 상반기 대구 경북 백십육 개 사의 매출액은 사십조 이천억 원으로 일조 삼천억 원이 줄어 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영업이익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, 순이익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유가증권시장 마흔두 개사의 순이익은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줄었고 코스닥 시장의 칠십사 개사는 육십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흑자 기업은 칠십 개사로 육십 점 삼 퍼센트였고 적자 기업은 마흔여섯 개사로 삼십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. 유가증권 시장은 전기전자와 금속업종의 부진, 코스닥 시장은 기계장비와 금속업종의 부진에 따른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